그러니까 그 상추를 싸 먹다 보면 밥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그 일정 정도 이상 그 밥을 먹다 보면은 그 소화작용을 위해서 이렇게 식곤증 비슷하게 뭐 졸릴 수도 있겠고 그렇기도 한데요. 이 상추에 들어있는 그 락투카리움이라는 그 성분은 안정시키고 어떤 또 뭐 최면작용이라든지 뭐 신경 정신적으로 이렇게 불안정한 그런 느낌들을 안정시키고 그다음에 어떤 진통 그런 작용을 하기도 하는데요. 이런 것들이 그 잠을 잘 오게 하기도 하지만 수험생들이 마음이 이렇게 좀 불안하고 들떠서 공부하기 힘들 때 오히려 그것을 안정시켜서 공부가 더 잘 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수험생들에게 상추 먹여서 뭐 졸려서 이렇게 공부 못할까 봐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런데 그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이제 상추를 많이 먹는 거는 괜찮겠지만 이게 이제 밥량을 너무 많이 먹다 보면은 정말로 이게 너무 그 포만감이 커서 그 졸음이 오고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주의한다면 상추를 뭐 수험생이 먹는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것은 없다고 보겠습니다.